할렐루야! 오늘은 나훔서를 보겠습니다. 나훔은 위로, 평안, 충분한 위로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나훔에 대해서는 구약 성경 어디에서도 언급되어 있지 않으며 일 장 일 절에 엘고스 출신이라는 것 외에 달리 알려진 것이 없고 엘고스조차 미확인 지명으로 남겨져 있습니다. 이 예언자들 중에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아닌 다른 나라를 향해 말씀을 선포한 세 사람이 있는데 그들 중 한 사람이 나훔입니다. 오바댜는 에돔을 향해, 요나는 니느웨를 향해 말씀을 선포하였는데요. 나훔은 앗수르 제국과 수도 니느웨의 멸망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모습 중 보복하시는 하나님을 어느 누구보다도 강하게 부각시켜 선포하는 것이죠. 남유다를 압제하는 앗수르에게 임박한 하나님의 보복은 예언자의 이름처럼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에게 주시는 위로와 평안이며 충분한 위로입니다. 나훔서의 기록 연대는요, 삼 장 팔 절에서 십 절까지 노아몬 함락 사건이 등장합니다. 애굽의 수도 노아몬은 비씨 육백육십삼 년 앗수르의 아수르바니팔 왕에게 침략을 당합니다. 그와 흡사한 멸망이 니느웨에 미칠 것을 예언하고 있으므로 비씨 육백육십삼 년 노아몬 함락 이후로부터 비씨 육백십이 년 니느웨 멸망 이전의 어느 시점에 쓰여진 것으로 추측됩니다. 또한 남유다가 앗수르로부터 압제를 받는 시점인 제십사 대 왕 므낫세와 십오 대 아몬 통치의 상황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십육 대 요시야 왕의 종교개혁과 같은 유대인의 회개운동에 대한 언급이 없네요. 므낫세는 비씨 육백구십육 년에서 육백사십이 년, 아몬은 비씨 육백사십이 년에서 육백사십 년경에 통치했습니다. 요시야 왕은 비씨 육백사십 년에서 육백구 년에 재위했고요. 그러니 나훔은 비씨 육백오십 년과 육백사십 년 사이에 기록된 것으로 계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나훔서의 기록 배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앗수르 제국은 이사야서 십 장 오 절부터 십구 절에 있는 것처럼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역사에 있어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이며 심판의 대상이었습니다. 이사야서 십 장 오 절로 육 절에서는 회개하지 않는 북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앗수르를 들어 심판의 도구로 사용할 것을 이미 예언하셨습니다. 또한 이사야서 십 장 십이 절에서 십구 절까지에서는 심판의 도구인 앗수르에 대해서도 침묵하지 않으실 것을 강력하게 약속하셨습니다. 잔인하기로 잘 알려져 있는 니느웨는 그 악독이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심판이 예고되었지만 예언자 요나를 통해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구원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지 않았으며 제국의 영토를 넓히는 과정에서 그 어떤 정복자들보다도 잔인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궁극적으로 그들의 죄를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묻게 하십니다. 앞으로 앗수르에 다가올 멸망의 날에 대한 생생한 표현과 조롱하듯 웃는 애가를 통해 앗수르의 멸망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 그리고 임박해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니느웨는 결국 비씨 육백십이 년에 바벨론 메대 연합군에 의해 패망하게 됩니다. 나훔서는요, 하나님은 가장 강력한 세상 권세를 하더라도 때가 되면 반드시 종결시킬 수 있는 분이시라는 진리를 보여줍니다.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 결코 불의가 최종적으로 승리하지 않도록 적절히 통제하시고 나아가 이 세상을 하나님의 목적에 합당한 세계로 이끄신다는 것이죠. 일 장 이 절에 있듯 인간의 도덕성이 뒷받침되지 않는 세상의 권세는 때가 되면 하나님이 반드시 흩으신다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 하나님을 대적한 니느웨에 대한 심판, 그리고 남유다에 대한 하나님의 위로를 말하고 있죠. 한마디로 니느웨의 심판을 통해 남유다에게 하나님의 위로를 주기 위해 기록한 것입니다. 일 장에서는 노하기를 더하시는 하나님이나 대적하는 자는 반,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크신 능력으로 진노를 베푸시며 보복하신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니느웨의 죄악이 가득 차서 더 이상 참을 수 없으신 하나님께서는 니느웨 성을 함락시키고 회파시키실 것입니다. 니느웨의 함락은 하나님의 작정하에 반드시 이루어질 일이며 남유다를 그들의 멍에에서 해방시키는 아름다운 소식이 될 것입니다. 이 장과 삼 장은 니느웨가 멸망당하는 모습을 자세하게 언급합니다. 결국 니느웨는 황폐하게 되고 다시는 회복되지 못할 멸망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그들이 멸망당하는 이유는 계속되는 전, 정복전쟁 속에서 잔인하게 정복민들을 죽음으로 몰고 감과 더불어 각국에 행한 음행 때문이었습니다. 나훔은 난공불락의 지리적 요건 그리고 이웃나라와의 동맹으로 인해 강력한 대응력을 가지고 있던 애굽의 노아문이 비씨 육백육십삼 년에 앗수르에 의해 함락당했던 것처럼 앗수르도 망할 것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일 장 니느웨에 대한 중한 경고 곧 엘고스 사람 나훔의 묵시의 글이라. 여호와는 투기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진노하시되 자기를 거스리는 자에게 보복하시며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를 품으시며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권능이 크시며 죄인을 결코 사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여호와의 길은 해리바람과 강풍에 있고 구름은 그 발에 티끌이로다. 그는 바다를 꾸짖어 그것을 말리우시며 모든 강을 말리우시나니 바산과 갈멜이 새하며 레바논의 꽃이 이우는도다. 그로 인하여 산들이 진동하며 작은 산들이 녹고 그의 앞에서는 땅 곧 세계와 그 가운데 거하는 자들이 솟아오르는도다. 누가 능히 그 분노하신 앞에 서며 누가 능히 그 진노를 감당하랴. 그 진노를 불처럼 쏟으시니 그를 인하여 바위들이 깨어지는도다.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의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의뢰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그가 범람한 물로 그곳을 진멸하시고 자기 대적들을 흑암으로 쫓아내시리라. 너희가 여호와를 대하여 무엇을 꾀하느냐. 그가 온전히 멸하시리니 재난이 다시 일어나지 아니하리라. 가시덤불같이 엉클어졌고 술을 마신 것 같이 취한 그들이 마른 지푸라기같이 다 탈 것이오늘 여호와께 악을 꾀하는 한 사람이 너희 중에서 나와서 사특한 것을 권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비록 강장하고 중다할지라도 반드시 멸절을 당하리니 그가 없어지리라. 내가 전에는 너를 괴롭게 하였으나 다시는 너를 괴롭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이제 네게 지운 그의 멍에를 내가 깨뜨리고 너의 결박을 끊으리라.
나 여호와가 네게 대하여 명하였나니 네 이름이 다시는 전파되지 않을 것이라. 내가 네 신들의 집에서 새긴 우상과 부은 우상을 멸절하며 네 무덤을 예비하리니 이는 내가 비루함이니라. 볼지어다 아름다운 소식을 보하고 화평을 전하는 자의 발이 산 위에 있도다. 유다야, 네 절기를 지키고 네 서원을 갚을지어다. 악인이 진멸되었으니 그가 다시는 네 가운데로 통행하지 아니하리로다. 이 장. 파괴하는 자가 너를 치러 올라왔나니 너는 산성을 지키며 길을 파수하며 네 허리를 견고히 묶고 네 힘을 크게 굳게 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영광을 회복하시되 이스라엘의 영광 같게 하시나니 이는 약탈자들이 약탈하였고 또 그 포도나무 가지를 없이 하였음이라. 그의 용사들의 방패는 붉고 그의 무사들의 옷도 붉으며 그 항오를 벌이는 날에 병거의 철이 번쩍이고 노송나무 창이 요동하는도다. 그 병거는 거리에 미치게 달리며 대로에서 이리저리 빨리 가니 그 모양이 햇불 같고 빠르기 번개 같도다. 그가 그 존귀한 자를 생각해내니 그들이 엎드러질 듯이 달려서 급히 성에 이르러 막을 것을 예비하도다. 강들의 수문이 열리고 왕궁이 소멸되며 정명대로 왕후가 벌거벗은 몸으로 끌려가며 그 모든 시녀가 가슴을 치며 비둘기같이 슬피 우는도다. 니느웨는 예로부터 물이 모인 못 같더니 이제 모두 도망하니 서라 서라 하나 돌아보는 자가 없도다. 은을 노략하랴 금을 늑탈하랴 그 저축한 것이 무한하고 아름다운 기구가 풍부함이니라. 니느웨가 공허하였고 항무하였도다. 거민이 낙담하여 그 무릎이 서로 부딪히며 모든 허리가 아프게 되며 모든 낯이 빛을 잃도다. 이제 사자의 굴이 어디뇨? 젊은 사자의 먹는 곳이 어디뇨? 전에는 수사자 암사자가 그 새끼 사자와 함께 거기서 다니되 그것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었으며 수사자가 그 새끼를 위하여 식물을 충분히 찢고 그 암사자를 위하여 무엇을 움켜서는 취한 것으로 그 굴에 채웠고 찢은 것으로 그 구멍에 채웠었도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네 대적이 되어 너의 병거들을 살라 연기가 되게 하고 너의 젊은 사자들을 칼로 멸할 것이며 내가 또 너의 노략한 것을 땅에서 끊으리니 너의 파견자의 목소리가 다시는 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삼 장. 하 있을진저 피성이여 그 속에서는 계율과 강포가 가득하며 늑탈이 떠나지 아니하는도다. 헥헥하는 채찍 소리, 갱갱하는 병거바퀴 소리, 뛰는 말, 달리는 병거, 충돌하는 기병, 번쩍이는 칼, 번개 같은 창, 살육당한 떼, 큰 무더기 죽음, 무수한 시체여 사람이 그 시체에 걸려 넘어지니 이는 마술의 주인된 아리따운 기생이 음행을 많이 함을 인함이라. 그가 그 음행으로 열국을 미혹하고 그 마술로 여러 족속을 미혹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네 대적이 되어서 네 치마를 걷어쳐 네 얼굴에 이르게 하고 네 벌거벗은 것을 열국에 보이며 네 부끄러운 곳을 열방에 보일 것이요 내가 또 가증하고 더러운 것을 네 위에 던져 능욕하여 너로 구경거리가 되게 하리니 그때에 너를 보는 자가 다 네게서 도망하며 이르기를 니느웨가 항모하였도다. 누가 위하여 애곡하며 내가 어디서 너를 위로할 자를 구하리요 하리라 하시도다. 내가 어찌 노아몬보다 낫겠느냐. 그는 강들 사이에 있으므로 물이 들렸으니 바다가 성루가 되었고 바다가 성벽이 되었으며 구스와 애굽이 그 힘이 되어 한이 없었고 북과 루빔이 그의 돕는 자가 되었으나 그가 포로가 되어 사로잡혀 갔고 그 어린아이들은 길 모퉁이 모퉁이에 메어침을 당하여 부서졌으며 그 존귀한 자들은 제비 뽑혀 나뉘었고 그 모든 대인은 사슬에 결박되었나니 너도 취한 바 되어 숨으리라. 너도 대적을 인하여 피난처를 찾아보리라. 너의 모든 산성은 무화과 나무에 처음 익은 열매가 흔들기만 하면 먹는 자의 입에 떨어짐과 같으리라. 너의 중장정들은 여인 같고 너의 땅의 성문들은 너의 대적 앞에 넓게 열리고 빗장들은 불에 타도다. 너는 물을 길어 에워싸일 것을 예비하며 너의 산성들을 견고케 하며 진흙에 들어가서 흙을 밟아 벽돌 가마를 수리하라. 거기서 불이 너를 삼키며 칼이 너를 베기를 늑새 먹는 것 같이 하리라. 네가 늑같이 스스로 많게 할지어다. 네가 메뚜기같이 스스로 많게 할지어다. 네가 네 상고를 하늘의 별보다 많게 하였으나 항충이 날개를 펴서 날아감과 같고 너의 방백은 메뚜기 같고 너의 대장은 큰 메뚜기 떼가 추운 날에는 울타리에 깃들였다가 해가 뜨면 날아감과 같으니 그 있는 곳을 알 수 없도다. 앗수르 왕이여, 네 목자가 자고 네 귀족은 누워 쉬며 네 백성은 산들에 흩어지나 그들을 모을 사람이 없도다. 너의 다친 것은 고칠 수 없고 네 상처는 중하도다. 네 소식을 듣는 자가 다 너를 인하여 손뼉을 치나니 이는 네 악행을 늘 받지 않은 자가 없음이 아니냐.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또한 정말 도덕성을 바탕으로 한 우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와 같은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 우리 모두가 성경의 교훈을 얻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와 같은 삶을 살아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처럼 하나님의 위로와 평안이 우리에게도 충분한 위로가 될 수 있는 나훔서의 그 내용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합나이다. 아멘.